오늘은 알지오매스로 내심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컴퓨터에서 알지오매스를 검색하셔서 들어가십니다. 구글에서 알지오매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지오매스 검색하시면 알지오매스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알지오매스를 클릭하시고 네, 어, 로그인을 하시는데 어, 선생님은 이미 로그인이 다 되어 있어요. 자, 선생님은 이미 그 구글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이렇게 로그인 하셔서 음, 여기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이미 수업 시간에 구글로 다 로그인이 될 수 있도록 가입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첫 페이지에 다른 친구들이 한 여러 가지 작업들도 보실 수 있고요. 어, 본인이 한 것들도 다른 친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할 작업은 여기 위에서 도형 만들기를 클릭하십니다. 도형 만들기를 클릭하고 네, 저장된 파일이 있어도 No, 새로운 파일을 만들 거니까 No를 누르시고 어, 환경 설정에 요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그리드를 비활성화 시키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내려가셔서 확인을 누르셔도 되고 그냥 나오셔도 그리드가 비활성화 됩니다. 오늘은 내심을 작도한다고 했어요. 근데 삼각형의 내심이니까 먼저 삼각형을 그려야겠죠. 삼각형은 여기 왼쪽에 있는 메뉴들 중에 메뉴들 중에 어, 여기 삼각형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 친구입니다. 여기서 다각형을 선택하고 어, 자기가 원하는 곳에 하나, 둘, 셋 하고 원래 처음으로 돌아가서 점을 찍어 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순서창에 여기가 그 어떤 액션을 했는지 보여주시는 창이에요. 요거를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어요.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심은 우리가 지금 작도하고자 하는 것은 내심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작도하려는 친구는 어, 내심입니다. 내심, 삼각형의 내심은 어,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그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그러니까 음, 각의 이등분선을 그어야 되는데 각의 이등분선은 어디서 그을 수 있냐면 음, 쭉 보셨을 때 요 선 메뉴, 선 메뉴의 밑에서 세 번째 각의 이등분선이 있으십니다. 각의 이등분선을 그을 때는 각을 반반 나누는데 어, 그 방향이 중요해요. 이렇게 A, B, C 순서대로 찍었을 때 어, A, B, C, 각 A, B, C를 반으로 나누는 그런 어, 각이 생겨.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나누겠어? 각 C를 반으로 나누고 싶으면 A, C, B 이렇게 선택하셔야겠죠. A를 반으로 나누고 싶으면 B, A, C 이렇게 반으로 나누시면 교점이 생기십니다. 교점은 어떻게? 요 점 메뉴에서 두 번째 교를 선택하시고 이 선들 중에 우리가 만든 선들 중에 두 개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점이 하나 생기십니다. 점의 이름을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 선택 메뉴를 누르시고 점의 이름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이 이름을 여러분이 원하시는 위치로 I 뭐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예, 내심은 이너 포인트라고 해서 이너 포인트라고 해서 어, 대문자로 아, I를 많이 씁니다. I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내심입니다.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이니까 여기에서 요 삼각형 안에 생기는 가장 큰 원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대부분 어떻게 원을 만드시냐면 여기서 원 메뉴를 선택하시고 원의 중점과 한 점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쭉 적당히 하시는데, 이렇게 적당히 만드시면 예, 나중에 정확하게 내심의 변화를 살펴보실 수가 없습니다. 내접원의 변화와 내심의 특징을 살펴보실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되고요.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조금 더 우리가 이 작업들을 쭉 해보실 방법은 먼저 음, 이 내심에서 요 비씨의 수선의 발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실까요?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그으십니다. 자, 수선을 긋는다는 얘기는 이렇게 해서 이 점을 선택하고 이 선을 선택하면 선분 비씨의 수선의 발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수선의 발은 수선을 그렸을 때 선분과 만나는 교점을 수선의 발이라고 하니까 이 수선의 발을 찾아줘야 되겠지. 어떻게 찾냐면 교점을 찾으십니다. 여기서 교점을 선택하시고 요 검은색과 요 직선을 선택하시면 점이 하나 나와요. 이 점이 바로 어, 내심에서 각 변에 그은 수선의 발입니다. 이게 바로 뭐가 돼? 반지름이 되는 거야. 반지름이 돼서 여기에서 요걸 반지 내심에서 요 점까지 딱 찍어주시면 이 삼각형에 꽉 차는 원이 생기는데 이 원이 바로 내접원입니다. 자, 관찰해 보시면 선택을 누르시고 어, A를 클릭하셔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볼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 네, 원이 요 안에서 변하지 않는 게 보이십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 요렇게. 아, 당연히 내접원은 원 안, 원이 삼각형 안에 있거든요. 삼각형 안에서 만들어지는 가장 큰 원이 내접원이기 때문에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이든 직각 삼각형이든 예각 삼각형이든 어떤 형태의 삼각형이든 내접원은 삼각형 안에 존재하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되는 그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내접원을 작도해 보았습니다. 내심을 작, 찾고 내접원을 작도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장하는 방법은 알고 계시지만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삼, 요 삼선을 클릭하시고 어, 저장하기를 누르시고 먼저 폴더를 저장할 폴더를 찾으십니다. 선생님은 연습 폴더에 하시고 삼각형 외심, 아, 내심 가로하고 본인의 이름 일일공이 뭐 이름 홍길동 하신 다음에 공개를 누르시고 중위, 네, 기하, 그 다음에 삼각형과 사각형의 성질, 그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여러분이 이 파일을 언제든지 찾아서 필요할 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기 하시면 내 문서에서 연습에서 여러분이 미리 해놓은 것들을 다 불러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